왔다 갔다만 해. 플레이 플레이. 아, 이 점 차. 왜? 나이스. 아, nice move, nice move.
오, 다리 지났다.
왜, 왜, 왜?
지, 지.
기영이 형. 누가 들어갈 거야? 한 번 더 들어가. <laughs> 그래도 네가 이 중에 제일 세. 야, 웅수 할 거야? 저 이미 벗었어요, 신발. 신발 벗었어. 야, 너밖에 없어. 가야 돼. 가야 돼. 네가 삼 번 가져야 돼. 야, 없잖아. 웅수야, 네가 이거 해줘.
제가, 제가 심판 볼게요.
아니야, 아니, 심판은 있어. 심판 있어. 그대로 하면 돼.
자, 자, 수비할게요. 시작, 시작.
아이씨.
브리즈랑 어디였지? 괜찮아요?
잘해요?
나눔 잘.
여기 일 층 잠겨 있으면 샤워 안 되는 거죠?
모르겠어요. 저희도 처음 온 거예요.
아 오늘 아 원래 주말에만 하시는 게
처음이라. 예, 오늘 처음. 한번 가봐요. 빨리 가봐요.
잠겨 있더라고 일 층은 아예 셔터가.
그럼 저분한테 한번 여쭤봐요.
저 한번 여쭤보세요.
사장님, 저 샤워할 수 있나요?
뭐야, 안 된대. 아, 끝나고 내려간 다음에.
얘가 왔다 갔다 필요 없어. 아니, 그 주문, 야, 그걸로 하지 말고 요 손, 손, 손만 하면 되잖아.
아, 예. 아, 손만, 예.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 이거 있잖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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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 그냥 그 밑에는 안 만져도 돼.
예. 예.
왔다 갔다만 하면 돼. 가비 가비 가비. 없어 없어.
아이고. 힘들어요.
그냥 얘기는 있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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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렇지. 공채라도 있었으면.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았어. 안 봤어? 메이드가 안 돼서 그렇지 뭐 많이 못 본 건 아니야. 그렇지. 드리블들이 좀 안 되는 거. 멘트는 패스보다 일 대일로 그냥 깨야지. 그래야 한 점 되지. 좋아. 아, 괜찮아. 상범아, 힘들면 내가 가, 바꿔줄게. 폴에 힘들면 얘기해. 상, 상범이 바꿀래? 그래 그래.
아, 기훈이 형 가서.
기훈아 오버페이스 나. 리바야 리바.
편찮은 뭐야? 밑에 내 거.
앞에. 아.
오른쪽 하나씩 하나씩 갔어. 내가 할게.
밑에 밑에 민수가.
야, 자꾸 좁은 데가. 야, 몇 명이 가니까 폴에.
에? 어우.
야, 우르르 다 몰려가는 폴로.
아, 헛수 좋아. 삼 점. 좋아. 아, 가비. 다시야, 다시야. 아, 가비, 가비.
교체 좀 할게요.
어.
쥐날 것 같아.
것 같은데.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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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나와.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저기 저기 저기.
아, 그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노일이 더 힘든 것 같아, 이거. 저 친구 아까 안 뛰었어? 아, 안 뛰었구나. 근데 이번에 왜 안 들어왔어? 열한 명, 아, 준하사, 준하사 빠진 거였지? 나이스, 나이스!
근데 우리가 점수를 너무 많이 올렸나? 어떻게 된 거지, 아까?
맞아, 아까 삼 점 몇 개 먹었잖아.
그래요?
어, 삼 점 세 개인가 먹었잖아.
가, 가, 가.
괜찮아? 백호해, 백호.
잘했어, 잘했어. 아, 좋아.
아예 안 되면 줘야지.
까비. 괜찮아, 괜찮아. 없다. 아, 주고 조심. 보고 줘야지. 나이스.
나이스.
가드. 반대 봐도 돼. 그래서 삼 점 봐. 바로. 좋아.
이 점.
아우씨.
센터 봐, 센터 봐. 우리 센터 봐.
조심해야 돼. 하나 더.
가운데도 주고 가운데도 주고 자리 잡고.
짧어. 아, 까비 까비.
지난이 형 차례. 지난이 형, 지난이 형. 아, 오케이 오케이 못해 이제 못해. 야, 우리 수비 안 해? 야, 우리 수비 안 해?
자, 우리 수비해, 수비해.
밑에 내 거 밑에 제인아 가져야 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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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삼 점, 삼 점.
자, 수비해봐. 삼 점 계속 던지잖아.
연아, 너도 하나 매겨봐. 아, 어려워. 앞에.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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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